안녕하세요. 이슈톡킹입니다. 방송인 박수홍, 김다예 부부가 서로를 향한 애틋한 마음을 드러냈습니다. 삼십 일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신상출시 편스토랑에서 박수홍, 김다예 부부의 신혼여행기가 공개됐습니다. 아내 김다예와 함께 휴가 겸 신혼여행을 온 박수홍은 아내를 위해 신선한 해산물로 해물솥밥과 성게미역국을 끓였습니다. 아내 김다예 역시 남편을 위해 정성을 다해 반찬을 만들었습니다. 그야말로 깨가 쏟아지는 커플의 모습에 스튜디오에서는 축하와 부러움의 탄성이 쏟아졌습니다. 이찬원은 두 분이 선한 웃음이 닮았다, 사랑하면 닮는다고 하더라며 또 한 번 축하의 박수를 보냈습니다. 맛있는 식사 후 두 사람은 외출에 나섰습니다. 운전은 내가 하겠다며 운전석에 앉은 아내 김다예를 보며 박수홍은 운전을 너무 좋아하고 잘한다, 내 인생의 매니저다라며 틈새 닭살 멘트를 날려 웃음을 자아냈습니다. 이어서 박수홍은 이십 년 가까이 후원하고 있는 보육원에 아내 김다예와 함께 방문했던 날을 떠올렸습니다. 결혼 전 아내와 함께 아이들을 만나러 갔다는 박수홍은 아내가 아이들을 너무 예뻐하고 아이들 역시 아내를 정말 좋아하더라. 그래서 더 좋아졌다. 더 예뻐 보였다라고 고백했습니다. 이에 김다예 역시 나는 여보 만나기 전까지는 봉사활동을 평소에 하던 사람은 아니었다고 털어놓으며 여보 만나서 내가 배우고 얻는 게 많아졌다. 고맙다. 진심이다라며 고마움을 전했습니다. 박수홍은 함께 해주니 정말 좋았다. 부부라는 건 완전한 내 편을 만나는 것 같다라며 다시금 고마운 감정을 밝혔습니다. 선한 미소부터 따뜻한 마음씨까지 꼭 닮은 부부의 행복하고도 솔직한 이야기가 시청자들의 마음도 훈훈하게 만들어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